안녕하세요, 키연입니다. 오늘은 부산 엑스포 정말 개최될 수 있을까? <laughs> 라는 주제인데 어, 여러분은 부산의 이천삼십 년도에 엑스포가 정말 개최될 것 같으세요? 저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. 왜? 제 생각엔 사우디에서 엑스포가 개최될 것 같습니다. 왜? 사우디에서는 이 엑스포가 정말 절실하거든요. 어. 근데 <laughs> 이번에 내한 했잖아요. 빈살만 왕세자께서. 그때 우리나라 재벌 총수들이 전부 다 모였어요. 음, 가서 건설 수주권을 다 따왔죠. 어, 개발권, 수주권 전부 다 따왔어요. 왜? 지금 사우디에 개발 열풍이 불어닥치고 있거든요. 건설할 게 굉장히 많아요. 신도시 이런 거. 우리나라는 이미 전부 다 막 재개발하고 뭐 신도시 온데 다 <laughs> 어디까지? 거제도까지. 어? 아파트를 그렇게 올려놔가지고 온데 다 아파트예요. 이제 개발할 데가 없어. 그러니까 이제 손 털고 해외로 나가야겠죠. 아마 내년부터는 국내 건설사들이 거의 다 사우디, 뭐 아랍 지역에 나가 있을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왜 사우디에서 엑스포가 일어날 것 같냐? 빈살만 왕세자가 사우디를 완전히 바꾸고 있어요. 어. 여자들도 이제 운전을 할 수 있게 해줬고, 여자들도 일을 할 수 있게 하고, 사우디를 완전히 오픈을 해가지고 지금의 두바이처럼 만들려고 하거든요. 여태까지 갇혀 있었잖아요. 사우디 완전 닫혀 있고 여자들 막 부르카 쓰고 뭐 앞도 안 보이는 그 천을 얼굴 다 덮어쓰고 그래 다녔잖아요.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. 여자들도 직접 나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니까. 그리고 사우디 관광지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쁜 데가 많단 말이에요. 그거를 개발을 하고 싶어 하는 거야. 문호를 개방을 해서 사람들이 관광을 올 수 있게 그렇게 장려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막 신도시를 만들어가지고 여러 나라, 여러 회사에서 투자금을 받아내고 싶은 거예요. 그러려면 어떻게? 세계 이목이 막 집중되는 엑스포를 개최를 해가지고 아, 사우디가 이렇게 발전을 했구나. 사우디가 이만큼 오픈이 되었구나. 라는 걸 전 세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야. 빈살만 왕세자는 지금 굉장히 절박합니다. 지금 사우디는 옛날 사우디를 생각하면 안 돼요. 옛날 사우디처럼 꽉 막혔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 외국인들만 이게 모여 사는 동네가 있어요. 거기는 그냥 미국이에요. <laughs> 캘리포니아야. 거기 그냥 헐벗고 다녀도 돼. 어, 부르카 안 써도 돼. 히잡도 안 써도 돼. 근데 그런 지역을 좀 더 넓게 여러 곳에 만들려고 하고 이제 석유가 없이도 천연 자원이 없이도 관광으로 먹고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빈살만 왕세자가 정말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지금 지구 자전축이 바뀌었죠. 사우디가 계속 사막 지역으로 남아 있을까요? 점점 살기 좋은 동네로 바뀌지 않을까? 사우디라고 전부 다 살기 척박한 그 사막밖에 없을까? 아니에요.
안 그래요. 지금은 막 오픈됐기 때문에 사상, 어? 정신까지 같이 그 개발 속도에 따라가기는 좀 어렵지만 사우디가 개방된 건 사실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사실이고요. 일자리도 굉장히 수요가 많아지겠죠. 우리나라에서 일 없다고, 할 일이 없다고 막 투정 부리시지 마시고 영어만 하세요. <laughs> 거기는 영어로 소통이 가능해. 경력, 영어, 뭐, 뭐 자격증 막 요런 거 가지고 사우디로 나가서 취직을 하세요. 어, 그럼 잡이 있어요. 앞으로 많이 많이 발전할 겁니다. 그럼 큐언니는 왜 사우디에서 엑스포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세요? 아니, 이번에 방한을 했잖아요. 그 빈살만 왕세자가. 그때 재벌 총수들이 다 와가지고 건설권, 수주권 다 얻어갔죠. 그게 어떻게 가능했겠어? 뭔가를 내주고 취하지 않았을까? 살을 주고 뼈를 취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나라는 사실 재벌에 의해서 돌아가는 사회가 아닙니까? 뭐 정치, 미디어, 뭐 모든 권력이 전부 다 재벌이랑 다 연계가 되지 않나요? 그러니까 살을 주고 뼈를 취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엑스포를 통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있긴 하겠지만 그 수익보다 그 재벌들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금이 더 크다면 그게 더 효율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천삼십 년에 개최될 엑스포가 부산에서보다 사우디에서 개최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뭐 통일이 된다면 모르죠. 시베리아 철도가 뚫릴 테니까. 통일이 된다면 그 시베리아 열차의 종착지, 출발지가 부산이 될 테니까요. 그때라면은 오케이, 인정. <laughs> 그렇다면은 부산에서 개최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? 근데 그게 아니라면 사우디에서 개최될 확률이 더 높겠다.